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겸입니다. <laughs>
<laughs> 당진겜입니다.
아, 네.
<laughs> 네.
지금 그 영상을 촬영하려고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을 이제 제작하는 걸 시작해보자 이렇게 장비들을 좀 구매를 해봤는데요. 저희 오늘은 약간 언박싱이자 약간 좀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인지 그런 거 영상을 좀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따라따. 일단은 뭐 설명서 들고, 어차피 지금 언박싱하는 방송은 아니라, 그 뭐지? 영상은 아니라서 왜 이 제품을 샀는지랑 앞으로 뭘 할지, 이게 카메라 본체인 것 같고, 일단은 이 제품이 뭔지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캐논 200D 제품입니다. 이거를 왜 샀냐면 가장 첫 번째 이유는 이게 돌아간다는 거. 이게 소니 거를 원래 사고 싶었는데 소니께 제품이 좋다 그래서 화질도 좋고 뭐 다 괜찮다 그래가지고 소니 걸 사려고 했는데 소니 제품들이 대부분 이 스위블 액정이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돌아가는 게. 그래서 알아본 것 중에 요즘에 나온 그 미러리스, 저는 항상 가벼운 거를 추구했기 때문에 미러리스 쪽을 알아봤는데, 또 미러리스는 또 그 미러리스만의 단점들이 있어서 그럼 가볍고 이 스위블 액정이 되고 하는 제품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200D 선택하게 됐습니다. 이게 200D가 DSLR 중에서 가장 가벼운 무게라고 알고 있고요. 캐논 제품 중에 가벼운 200D 그리고 스위블 액정이 들어간 카메라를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토포커스.
아, 맞다.
찍고 있는 카메라가 650D입니다. 650D인데 이게 엄청 옛날에 나온 거예요. 이게 2013년인가 2012년인가에 나와가지고 오토포커스가 아주 화가 납니다.
맞아. 네, 이게 오토포커스가 사실 중요성을 많이 모르고 있었어요. 저희는 스마트폰 위주로 영상을 촬영을 했었기 때문에 스마트폰은 굉장히 오토포커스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앞으로 다가가거나 뒤로 가도 포커스를 놓치지 않고 이렇게 막 왔다 갔다 막 왔다 갔다 해도 포커스가 아주 기가 막히게 잘 잡힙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가 650D, 캐논 EOS 650D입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되게 초점을 굉장히 느리게 잡습니다. 조금이라도 위치가 틀어지면은 초점을 다시 잡는데, 지금 이게 200D로 찍은 방금 보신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다시피 초점을 굉장히 움직임이 있어도 잘 잡습니다. 둘 다 지금 저 가운데 있는 렌즈 박스를 초점을 잡고 카메라를 움직여 본 건데요. 정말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만큼 200D의 오토포커스 기능이 강력하다는 소리겠죠?
한 가지 팁을 주자면은 이 캐논을 살려고 제가 한 2주 정도를 인터넷에서 많이 뒤져봤는데 이 카메라를 파는 판매업자들 이 돈을 버는 방식이 이 본체를 여러분들이 살려고 하면은 항상 이제 본체 가격이 이렇게 딱 뭐 80만 원이면 80만 원 딱 올라와 있는데 막상 이제 계산하려고 하면 100만 원이 넘어가 있는 경우가 수두룩할 거예요.
아, 맞아, 맞아. 아,
근데 제가 분석을 해본 결과 <laughs> 그 카메라 가격은 다들 비슷하거나 저렴한데 이제 대부분의 업자들이 이게 추가 구성이라 해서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보조 배터리 뭐 하나에 뭐 얼마 추가, 그리고 뭐 안경 닦기 같이 생긴 뭐 그런 액정 닦는 거 뭐 그리고 무슨 뭐 찍찍 뿌려가지고 뭐 닦는 뭐 그런 추가 구성품들, 그러니까 기타 액세서리, 그 액세서리를 막 하나하나 구성품을 따져보면 말도 안 되는 가격들로 이렇게 책정을 해놔가지고 그걸로 이윤을 버는 것 같더라고요.
윤 같은 거.
그래서 저는 이런 SD카드도 따로 사면 2만원에 구매를 하는데 그 여기서 이렇게 핸드폰 업자가 판매하는 곳에서 추가 상품으로 구매를 하면 이게 5만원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그런 눈탱이 쓰지 마시고 각자 구매를 하시는 게 더 저렴하다는 거, 그런 식으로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렌즈. 또 이게 IS가 적혀있는 게 손떨림 방지가 되는 기능이라고 하는데 동영상 촬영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게 있는 걸로 샀고, STM이라고 적혀있는 게 맞아.
줌을 할 때 소리가 안 나는 거. 들리시나요? 이 촉촉촉촉 소리? 이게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게 동영상을 쓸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수동으로 다 초점을 해줘야 돼서 이제 저희 둘이 계속 둘이 찍으면 좋은데 혼자 찍을 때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줌이 자동으로 맞춰져도 소리가 안 나는 그 STM이라는 글자가 적힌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이게 날이 잘 서 있어. 어이구.
무슨 뽁뽁이가 이렇게 커? 나 이렇게 큰 뽁뽁이 처음 보네. 뭐야, 여기 뭐가 있는 거 같... 아, 이거를 58mm를 내가 잘못 사가지고, 이게 잘못 사서 이게 사이즈에 맞게 사야 되는데 잘못 사서 여러분들도 뭐 살 때
나 주면 되겠네.
예.
나 이거 렌즈 그게 없거든.
아, 이거 없어?
아, 없어 또. 나 주려고 또 샀구만.
아이, 또 선배 또.
<laughs>
잠깐만, 이게 이렇게 또 되는구만. 오, 들어가.
요.
그래, 새 렌즈인데 이렇게 보호 렌즈가 있어야지. 아, 이게 렌즈를 사면 이 앞에 렌즈는 사실 기스가 나도 크게 상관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기스가 나면은 마음이 아프니까 이렇게 바로 사자마자 이렇게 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마음이 아프죠. 다시.
요것도 샀지. 원래 겁머충이라서 제가 요게 또 있어줘야지, 또 카메라에 요게 있어줘야 된다고.
아, 후드가 중요하답니다. 이게 다
이게 뭐야, 어떻게 끼는, 이렇게 끼는 거 맞나?
돌리면 돼, 돌리면 돼.
와! 야! 이렇게 이쁘다고?
<laughs>
와! 이게, 야. 이제 카메라를 찍으려면은 요 SD 카드가 필요한데, 아까 말했다시피 요 카메라를 구매하는 데서 이렇게 다 추가 구성품으로 요것도 팔고 뭐 이 여분의 배터리도 팔고 막 하는데, 그런 데서 사면 어떻다고?
눈탱이를 맞는다.
그렇지.
<laughs>
이게 비싸더라고. 뭐가 이렇게 비싼가 했어. 근데 인터넷에 치니까 이게 2만 얼마에 팔더라고. 요거 많이 쓴대요. 익스트림 프로. 요거 많이 쓴다. 내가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많이 쓰는 거 써야지.
굉장히 익스트림하구만. 응.
그래서 오야, 오, 야, 스무스해.
<laughs>
좋아. 자, 한번 배터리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게 충전이 돼 있을지 한번. 오, 이렇게 딱 잡아주네 얘가. 오, 뭐야, on.
온, 어우, 야.
오, 나온다. 아, 야.
내 거랑 다르네.
런던? 런던 아니잖아. 코리아, 이게 코리아. 뭐 없는데?
싫어? 한국이 없다고? 650D에서 200D로 한번 바꿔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자, 네, 일개입니다.
앙준겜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둘이서 영상 촬영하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 그동안 장비 뭐 탓도 있고 서로 학교 다니느라고 만날 시간도 별로 없어서 이제 각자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방식으로 이렇게 유튜브를 했었는데, 장비도 이제 사고 이제 슬슬 방학이 다가오고 있으니까 시간적 여유를 확보해서 그동안 좀 해보고 싶었던, 그리고 영상 촬영하고 싶었던 것들 이렇게 촬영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